안녕하세요, 아이스팜팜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 블랙홀을 만들었어요, 제가.
띠띠야. 아따따따따 띠띠야.
근데 그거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블랙홀을 만들고 그 다음에 블랙홀 먼저 미리 만들고 TNT에서 막 설치해놨거든요, 제가. 아이고, 이렇게 해놨어요. 요 안에 다이아를 넣어놨어요. 보세요.
아따따따따.
여기 다이아 보이시죠? 이게 없어질 거예요, 아마도. 보세요. 라이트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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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짜짜짜, 알랑! 터집니다. 렉. 없죠? 이번에 소를 넣어서 해볼게요. 네, 다 됐는데 이만큼 TNT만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. 밑에 뭐 굳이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이래도 될 것 같아요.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오! 있다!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. 그러면 TNT를, 아이고 미안, 밑에까지 다 설치해 놓을게요. 자, 이만큼 이제 다 했어요. 자, 이제 아침이 될라 하네요. 자, 이제 TNT를 터뜨려 보겠습니다. 와, 또 밀려난다. 오, 없어졌어요. 자, 여기 원래 있었잖아요. 자, 미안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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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누가 그럼 죽잖아. 아, 이미 죽었구나. 원래 이래 되거든요. 제가 다이아를 아껴 했었는데 이거는 잘 안 될 것 같은 기반암으로 뭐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만큼은 다 했고요. 이제 터트려 볼게요. 비가 와서 안 될 수도 있겠지만. 위로 위로. 오! 렉이 좀 걸리네요, 이거. 오! 기반은 역시 안 터지는군요.
아따따따따.
자, 이상이고요.
뭐야?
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
그 뭐야?
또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뭐 할까 하는 지금 고민 중인데요. 뭐로 영상을 찍을까요? 마인크래프트. 그래가지고 그런데 그래가지고 그걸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아이스팜팜이었습니다. 아이스팜팜이었습니다. 예예예예예. 사람들 다이아 먹으세요. 자, 끈이 났습니다.
야,
빠이빠이. 좋아요, 구독 꾹꾹.